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수은입니다. 밤꽃들이 피어갑니다. <laughs> 넝쿨도 올라갈 때까지 올라가 봅니다. <laughs> 야, 그러게요. 시간이 참 잘 갑니다. 시간이 잘 가요. 음, 오늘 저희 남편은 음, 일박 이일인가? 이박 삼일인가? 어, 휴가를 떠났습니다. 직원들과 함께. 그래서 아침부터 해서 휴가를 갔는데 어, 연락이 없습니다. <laughs> 아, 열심히 일한 자 뛰어놀아라. 맞죠? 콩아, 맞지? 음. 아저씨도 뛰어놀아야 된다, 맞지? 아이고, 우리 콩이 귀여워라. 땅콩이지. <laughs> 콩이 콩이. 아이고, 엄마한테 한번. 아이고야, 얻어맞는데 엄마한테. <laughs> 아이고, 올라가 보자. 어, 땅콩이를 이제 집에서 안 키우고 밖에서 이제, 어이구 귀여워라. <laughs> 밖에 풀어놓았습니다. 어, 약간 손 타서 땅콩이가 잘 와요. 그래가지고는 땅콩이도 이제 밖에서 엄마한테도 배우고, 배울 게 많아요. 엄마한테 배울 게 많아서 밖에 풀어놔니까 훨씬 좋네요. 우리 땅콩이와 콩이. <laughs> 땅콩아, 덩치 안 맞게 도망가다니. 아유, 신사 신사. 우리 땅콩 콩이. 콩이 땅콩 하니까 너무. <laughs> 야, 우리 나나 할머니는 널 그냥, 어. 오, 우리 콩이. 야, 우리 오, 땅콩이 한번 해보는 거야. <laughs> 야, 우리 콩이가 멋진 신사네. 옳지, 뛰어봤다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야, 우리 콩이가 오늘 멋지게 한번 보여주네요. 우리 땅콩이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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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어이구, 땅콩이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날씬해서 그런가 쑥쑥 잘 올라가네. 땅콩아, 멋지다, 야. <laughs> 너 좀 멋지다, 야. <laughs> 아이고야, 그러게요. 오늘도 분주하게 보냈습니다. 아이고야, 하루가 그냥 너무 잘 갑니다. 너무 잘 가요. 어.
흔들리는 보리를 보며 흔들리고 있을 너를 본다. 흔들리는 보리를 보며 수줍게 웃고 있는 너를 본다. <laughs> 야, 보리가 잘 익어갑니다. 잘 익었네요, 벌써. <laughs> 그러게요. 아이고야, 오늘은 또 벌통 작업을 막 했습니다. 난리를 피워놨어요. 아, 제가 저는 취미 양봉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정말 하시는 분들은 많이 힘들겠어요. 아이고, 저는 진짜 두서없이 하다 보니까 일이 막 많아요. 저쪽에 있는 게상통을 옮기고 이제 이게 생각으로 뒤에 또 여왕이 나왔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뒤에 여왕이 안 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다 이제 빼고 이제 충장 다시 <laughs> 해가지고는 해놨어요. 여기 뒤쪽에 여왕 두 개는 나와 있어요. 두 개 있고 총 여섯 개가 성공했나? 그래서 지금 정신 한 개도 없네요. 어떻게 된 건지 지금. 어. 일단 총 확실한 거는 네 통은 지금 성공했어요. 네 통은 성공하고 지금 여덟 통 중에서 두 통 정도는 나온 것 같기도, 아, 세, 어, 나온 것 같은데 다음에 확인해 보려고요. <laughs> 이제 지금 정신없게 해놔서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야, 그러게요. 이제 다 해놨기 때문에 이제 식량 조금만 주고 이제 올라가려고 합니다. 야, 일이라는 게 끝이 없군요. 또 만보기도 제가 또 삼삼오오에서 챌린지를 했기 때문에 만보를 또 걸어야 되거든요. 제가 워치가 없어가지고 이 핸드폰에서 이제 하니까 어, 하루에 한 만 오천 보는 걷는 것 같아요. 만 오천 보는 걷는 것 같아요. 지금 핸드폰 놔두고 막 걷고 하니까 좀 많이 걷다 보니까 한, 그래가지고 요새 너무 건강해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봉침도 맨날 맞고 하니까 너무 건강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야, 그러게요. 아이고, 행복합니다. 다들 어찌됐든 간에 행복하세요. 많이 <laughs> 웃으세요. 다들 안녕. 오늘 저녁에는 맵게 해서 먹어야겠습니다. 땡초를 하나 팍팍팍 썰어가지고는 어떤 요리든 다 맵게 먹어야 되겠어요. 오늘 국물김치 국물 먹었는데 보니까 이제 기포가 올라오더라고요. 그 상태가 딱 좋은 상태거든요. 바로 냉, 냉동, 냉장고에 놨죠. 김치 냉장고에. 야, 이번엔 성공했습니다. 역시 이상한 거 넣으면 안 돼요. <laughs> 그렇습니다. 저희, 저의 입맛에는 맛있더라고요.
야, 물김치도 조금씩 조금씩 성공해 가고 있어요. 이제 계속 계속 이제 그렇게 담아야 되겠습니다. 그럼 모두들 안녕. 맞다, 물김치 담을 때 또 오늘 언니한테 물어봤는데 물김치 풋내가 좀 덜 나게 하려고 하면 물김치 더 절일 때 있잖아요. 소금물에 저, 팍 담그는 게 낫대요. 그래야 좀 더, 풋내가 좀 덜 난대요. 음, 다음에 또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. 그럼 모두들 안녕. 고생하셨습니다.